네, 저희 회사는 제품 디자인 전문 회사로서 각종 아이디어 제품이라든지 실생활에 도움될 수 있는 여러 가지 제품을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주력 브랜드로 국내 브랜드인 미오 브랜드를 런칭을 하고 있고요. 저희 주력 제품으로는 이제 이런 바른 자세 유도를 해드리는 허리 쿠션, 그리고 여성분들을 위한 힙업 방석, 이 두 가지 제품이 현재는 주력 제품입니다. 네, 저희 주력인 미오 쿠션은 일반적으로 장시간 앉아 계신 회사원이라든지 수험생을 위해서 모든 의자에 장착이 가능한 허리 쿠션이고요. 주된 기능은 바른 자세 유도 기능, 그리고 허리를 세워드리면서 착석 시에 척추의 부담을 최소화시켜드리는 기능이 있습니다. 일반적인 쿠션들은 바닥에 놓고 사용하는데 저희 미오 쿠션 같으면 힙 위쪽에 허리 쪽을 지탱을 해주는 제품이고요. 색상은 이렇게 뭐 핑크, 블루, 블랙 세 가지 색상이 있고 커버 분리해가지고 세탁도 가능하시고요. 허리 건강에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되시는 제품입니다. 네, 저희 방석은 여성 전용 힙업 방석이고요. 장시간 회사에서 생활하시는 또는 뭐 장시간 학교에서 공부하시는 수험생을 위해서 인체공학적으로 디자인된 힙업 방석입니다. 힙업 기능이 주력 기능이고요. 뭐 아무 의자에나 올려놓고 사용하시면 되시고 집에서 좌식으로도 사용 가능하신 제품입니다. 그 안쪽 디자인은 힙의 모양을 이제 형상화를 해가지고 이런 완곡한 곡선으로 힙을 보정을 시켜드리고, 그리고 안쪽에 이제 타공이 있어서 이쪽에서 이제 통풍 기능을 최대화시킨, 그리고 다리도 모아드리는 이런 기능이 있는 인체공학적인 힙업 방석입니다.